안녕하세요. 내년 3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다가 결국 며칠 전 파혼한 여성입니다. 저도 남들처럼 연애하다 자연스레 결혼으로 이어져 봄날에 신부가 되는가 했더니 쉬운 일이 없네요. 그래도 공부나 사업은 제가 노력하는 만큼 어느 정도는 결과가 나와줬는데 결혼은 저 혼자 열심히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 그런 거겠죠. 아무튼 일단 가까운 사람들에게만 성격 차이로 결혼을 못하게 될 것 같다고 운을 띄워놓긴 했어요. 그래도 분명히 뒤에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겠지만요. 남자친구와 파혼하게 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먼저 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일단 저는 대학 자체는 그저 그런 곳을 나왔어요. 그리고 그렇다 보니 대기업에 들어가는 건 꿈도 꿀 수 없었죠. 그래서 그럼 다니기라도 쉽게 집 근처로 알아보자 생각했다가 직원 수 10명도 되지 않는 말 그대로 가족이 똘똘 뭉쳐 운영해 나가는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회사 생활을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왜 사람들이 그렇게 진저리를 치는지 아주 뼈저리게 알겠더라고요. 제가 회사를 다니는 건지 사장 아들 뒤치다꺼리를 하고 있는 건지 도통 알 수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친하게 지내던 언니가 자기가 일하는 샵에서 직원을 구하는데 한번 해보겠냐대요. 그래서 냉큼 좋다 하고 그렇게 이쪽 사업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계기가 되어 지금은 어엿한 에스테틱 피부샵의 사장이 되었네요. 사업이라는 게 처음부터 잘 된 것은 결코 아니었어요. 처음 시작하는 과정에서는 사기도 두 번이나 당할 뻔했었고 믿을 만하다 생각한 사람한테 뒤통수를 맞은 적도 여러 번이었죠. 그러다 보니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스스로 나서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때부턴 정말 하루에 두세 시간 자가면서 일을 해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런 생활을 4년 정도 하니까 어느 정도 입소문이 나면서 좀 유명하다는 사람들도 오기 시작하더니 방송도 타게 되고 연예인 고객도 받게 되고 그래서 10년 차인 지금은 웬만한 직장인들보다 한 달에 3, 4배는 더 벌어요. 이 사업도 성수기 비수기가 있어서 성수기엔 더 많이 벌고요. 아무튼 그렇게 사업은 성장을 시켰는데 정작 제 몸 돌보기를 소홀히 했더니 언젠가부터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게 느껴지대요. 그래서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 와중에 만나게 된 게 바로 남자친구였어요. 남자친구가 제 운동을 담당하는 트레이너였거든요. 저보다 2살이 어렸던 남자친구는 낮에는 회계사를 준비한다며 시험 공부를 하는 수험생이었고 밤에는 자기 운동도 하고 용돈도 벌 겸해서 트레이너를 하는 거라더군요. 그리고 저도 죽기 살기로 열심히 살아봤으니 투잡을 뛰어가며 자기 목표를 향해 달리는 남자친구가 왠지 마음이 쓰였죠. 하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누나의 마음이라고 해야 할지 아무리 공부가 중요해도 밥은 챙겨 먹어라, 감기 조심해라 그 정도로 챙겨줬을 뿐입니다. 그런데 제 그런 행동이 남자친구에게는 제가 뭔가 여지를 줬다고 느낀 건지 남자친구가 언젠가부터 무척 적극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솔직히 말하면 남자친구가 저돌적으로 다가오니까 그게 싫지만은 않았네요. 그래서 연애를 시작했어요.
물론 그때만 하더라도 이 연애가 결혼 이야기가 오갈 만큼 진지해질 줄은 몰랐고요. 사귀는 동안 남자친구가 저보다 어리기도 했고 또 수험생이다 보니 왠지 당연하다는 듯 제가 데이트 비용의 대부분을 부담했는데 그 자체가 그렇게 저한테 문제가 되는 일은 아니었어요. 남자고 여자고 능력되는 사람이 좀 더 낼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이었으니까요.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을 제외하곤 남자친구가 저를 힘들게 하는 게 없었습니다. 술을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었고 여자 문제로 저를 애타게 한 적도 없어요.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연인으로서 나아가 결혼 상대로서 손색이 없다고 생각했죠. 게다가 연애하는 동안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는 건데 남자친구가 회계사가 될 거라고 철석같이 믿었으니 한마디로 능력도 있는 남자라고 착각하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도 크게 고민하지 않았네요. 신혼살림은 제가 가진 아파트에서 시작하면 된다. 혼수도 이미 어느 정도 채워져 있으니 문제없다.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한 거죠. 그런데 결혼 이야기가 오가고 남자친구 부모님과 왕래를 시작하면서부터 조금씩 뭔가 삐그덕거리는 게 느껴졌습니다. 일단 양가 어른들에게 인사를 드리러 다니는 문제에 있어서부터 어머님과 부딪히게 되었거든요. 일단 저는 양가 부모님께는 당연하고 좀 더 나아가서는 조부모님한테까지는 인사를 드리러 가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친척분들에게도 인사를 드리면 좋겠지만 그건 다들 모이실 일이 있다면 가능한 거고 그렇다고 저희가 인사를 드려야 하니 모이시라 하는 건 또 경우가 아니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어머님은 저와는 생각이 많이 다르셨습니다. 일단 부모님, 조부모님은 당연한 거고 시댁친가 외가 어른들도 전부 다 따로따로 한 집씩 찾아뵙는 게 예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제 사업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 그렇게 무턱대고 시간을 쓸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거기다 결혼 준비라는 게 앉아서 되는 게 아니라 저도 저 나름대로 알아봐야 할 것들이 많았고요. 하지만 어머님은 제 그런 사정은 전혀 고려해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제가 그렇게까지 시간을 내기는 어렵다고 하니 단박에 그건 어른들이 알 바가 아니라시며 처음부터 그렇게 제 입맛대로 하려고 들면 되냐 하셨으니까요. 솔직히 당황스럽기도 하고 황당하기도 하고. 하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기왕이면 어머님께도 잘 보이고 싶었고 잘 지내고 싶었기에 무작정 죄송하다 했네요. 그러다 둘째 시이모님을 만나 뵙기로 했던 날이었어요. 점심 먹고 커피 마시고 하면 5시쯤에는 헤어지겠구나 싶어서 저녁에는 제 삼촌에게 남자친구를 소개시킬 생각이었죠. 남자친구에게도 이 일정을 미리 알려주면서 자리가 길어지지 않도록 중간에서 적당히 끊어달라고 했고요. 여담이지만 제가 이런 부탁을 미리 했던 건 일전에 큰이모님을 만났을 때도 점심 먹고 커피 마시고 헤어지기로 했었는데 큰이모님이 갑자기 어디 백화점을 좀 가봐야 한다며 같이 가자고 저희를 이끄셨고 그렇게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바람에 제 저녁 일정이 다 어그러졌었기 때문입니다. 남자친구가 어머님한테 저희가 가봐야 한다고 말을 하긴 했는데 어머님이 큰이모님이 저희 때문에 서울까지 올라오셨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며 크게 화를 내셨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남자친구에게 미리 분위기 파악하고 적당히 정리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한 거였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약속 당일 둘째 이모님은 난데없이 제가 운영하는 샵에 가보고 싶다. 연예인들도 온다며 나도 한번 관리 좀 받아보자 그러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샵은 예약제고 보통 2주 전에는 예약이 다 차서 힘들다 말씀드렸는데 어머님이 네가 사장인데 안 되는 게 어딨냐며 당신이 시이모님 볼낯이 있네 없네. 게다가 시간은 자꾸만 길어지니 제 마음이 너무 초조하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를 쳐다봤는데 어이없게도 남자친구가 저더러 저녁 약속을 좀 늦추면 안 되냐고 묻더라니까요. 어찌나 황당하고 기도 안 차던지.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저랑 남자친구는 저희 삼촌이랑 선약이 있어 이제 가봐야 한다. 샵에 오고 싶으시면 미리 전화 주시고 예약해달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어떻게 약속을 이중으로 잡을 수가 있냐면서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그 사람 많은 카페에서 말이죠. 순간이었지만 어찌나 쪽팔리던지. 그리고 한편으론 도대체 나를 뭘로 보시고 소리를 지르시나 싶은 게 언짢기도 했어요. 그래서 어머님께 남자친구야 수험생이니 자기 마음대로 시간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상관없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엄연히 사업하는 사람이고 시간이 금인 사람이다 그러니 이해 좀 해달라 했습니다. 그리고 양가에 다 인사를 드리려면 약속은 이중이 아니라 가능하면 삼중으로 잡아야 할지도 모른다고 그 또한 이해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아니 니네 가족들도 다 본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게 왜요? 하고 반문하니 결혼하고도 그렇게 친정 식구들 다 만나고 그러고 지내려고 하고 또 물으시는 거예요. 이건 무슨 질문이 이 모양인가 싶은 게. 그래서 가족이잖아요. 하고 대꾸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여자가 결혼하고 나서 친정 기웃거리는 것만큼 꼴보기 싫은 게 없는 법이라면서 집에 가서 저희 어머니랑 얘기를 좀 해보라며 혀를 차셨어요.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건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일로 저와 남자친구는 다툼 아닌 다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자기 어머니가 옛날 분이라 그러신 거라며 저한테 너무 의미부여를 하지 말라 했지만 아무리 옛날 분이라고 해도 그렇지 보고 듣는 것도 없으신가 싶기도 하고 결혼 전부터 저한테 이리 막 하시는 걸 보니 결혼 후에는 얼마나 심하실지 생각만 해도 죽겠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간에서 아무 역할도 하지 못하는 남자친구를 보고 있으니 한심하기도 하고 이 결혼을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런데 이때 어머님이 결정적인 한 방을 날리셨습니다.
사업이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선 이후로 저는 줄곧 친정 부모님께 매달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사이의 생활비를 드리고 있었고 이렇게 드려도 제 생활에는 별 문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결혼을 한다고 해서 이 돈을 줄이거나 할 생각도 없었죠. 반면에 남자친구는 수입이라곤 헬스 트레이너로 일하면서 버는 돈이 전부였으니 부모님께 따로 생활비는커녕 용돈도 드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하지만 결혼하고 나면 솔직히 아무리 제가 번 돈이라고 해도 저희 부모님만 챙기는 건 아니다 싶어서 남자친구 부모님껜 매달 50만 원 정도는 보내드릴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남자친구에게 했을 때 남자친구가 그렇게까지 자기 입장을 생각해주는 거냐며 너무 고맙다고 했어요. 자기가 너무 가진 게 없어서 솔직히 저한테 미안한 마음도 컸고 볼낯이 없기도 했는데 그런데도 이렇게까지 배려를 해주는 거냐면서 자기가 꼭 회계사 시험에 합격해서 저를 기쁘게 해주겠다 뭐 그렇게 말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일이 저희가 결혼하는 데 있어 문제가 될 거라곤 추호도 생각치 못했습니다. 오히려 저희 두 사람을 더 끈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황당하게도 어머님이 반대를 하고 드셨습니다. 어떻게 벌써부터 친정에다 그렇게 돈을 퍼줄 궁리를 하냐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는 하지도 말라셨거든요. 황당해서 도대체 뭐가 문제냐고 따졌어요. 제가 벌어서 저희 부모님 드린다는데 왜 어머님이 화를 내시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했죠. 그랬더니 결혼하면 가정에 올인하고 뭐든지 어른들하고 상의해서 결정해야지 왜 제멋대로 하려드냐면서 점점 더 크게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하고도 이미 얘기가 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걔가 알면 뭘 알겠냐며 아무리 남자친구가 저보다 어리다고 손바닥에 놓고 이리저리 구워 삶을 생각은 꿈도 꾸지 말라시대요. 당신 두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 그 꼴은 절대로 못 본다면서 말이죠. 제가 보기엔 정작 남자친구를 어린애 취급하는 건 어머님 본인 같았는데 아무튼 어머님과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이분을 내가 평생 감당할 수 있을까 싶은 게 절로 한숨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남자친구를 대동하고 다시 한번 남자친구 어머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는 단도직입적으로 저에게 바라시는 게 뭔지 여쭸어요. 그랬더니 어머님 말씀이 솔직히 남자친구가 회계사 시험만 합격하면 저보다 어리고 잘난 아가씨들이 줄을 설 텐데 제가 이렇게 채가는 게 분하시답니다. 거기다 돈 몇 푼 가지고 당신 아들을 좌지우지 하려 드는 것 같아서 그것도 마음에 안 드신다대요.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결혼도 하기 전에 친정하고 시댁하고 차별을 하겠다고 마음먹은 그 태도도 아주 글러먹었다면서 당신이 딱 정해주겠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란 게 결혼하면 일단 경제권을 남자친구에게 넘기고 시댁과 친정에 드리는 용돈은 똑같은 액수로 통일을 하라는 거였죠. 그리고 당신은 가족 간의 화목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사업을 핑계로 가족 행사나 모임에 빠지는 꼴은 절대로 못 봐준다며 이런 내용으로 공증을 받아오라나요?
웃겼어요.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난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죠. 그래서 저도 모르게 어머님더러 진심이시냐 묻고는 말 그대로 빵 터졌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왜 그래야 되냐고 물었어요. 제가 어머님 아들이 좋아서 결혼하겠다고 한 건 맞지만 제가 어디 팔려가는 것도 아니고 왜 전부 다 어머님 입맛에 맞춰드려야 하냐, 그렇게는 못한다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테이블 밑으로 저를 쿡쿡 찌르면서 왜 그러냐 그러고 어머님은 저 말하는 것 좀 보라면서 제가 이럴 줄 알았다고 역시나 당신이 사람 보는 눈이 있다나요? 그러면서 당신 말대로 못할 것 같으면 결혼은 꿈도 꾸지 말라길래 알겠다 했습니다. 어머님 말대로 못하겠다. 아니 하기 싫다 그러니 결혼도 안 하겠다. 그리고는 안녕히 계시라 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죠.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왜 그러냐면서 저를 붙잡길래 이 상황을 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오냐고 이 손 놓으라 했네요. 그리고 남자친구 면전에다 대고 결혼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하자, 너는 하는 공부나 열심히 하라 했어요. 그런데 어처구니가 없게도 며칠 뒤 샵으로 어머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이모님 두 분까지 대동하고서 말해요. 보는 눈들이 많고 고객님들도 계셨으니 큰 소리를 낼 수가 없어서 일단 제 사무실로 세 분을 모셨어요. 그리고는 무슨 일로 오셨냐고 용건만 말씀하시라니까 어머님이 저를 용서하시기로 하셨답니다. 보아하니 남자친구가 저 없으면 안 된다고 알아눕기라도 한 모양이더라고요. 아무튼 어머님은 저더러 당신이 이번 한 번만 넘어가 줄 테니 앞으로 잘하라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건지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용서받을 일도 없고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도 모르겠으니 그냥 세 분 다 나가시라 했어요. 이제 그쪽 아들하고 얽히고 싶지도 않고 생각해보니 조건도 너무 안 맞는다. 백수나 다름없는 어머님 아들을 하마터면 제가 평생 먹여 살릴 뻔한 거 아니냐. 제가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다고 이제 정신 제대로 차렸으니 어머니도 꿈 깨시라 그랬네요. 그러자 어머님이 다시 한번 노발대발. 그래도 다행히 이모님 두 분은 나름대로 쪽팔린 게 뭔지 아시는 분들이셨어요. 그런 어머님더러 그러니까 적당히 좀 하지 그랬냐며 타박을 하시고는 그대로 모시고 나가주셨거든요. 그리고 지금 파혼한 지 한 달이 채 되지 않았기에 여전히 마음 한구석이 시릴 때도 있지만 그래도 제 결정에 후회는 없어요. 오히려 제 인생의 소중함도 알게 되었고 사업적인 부분도 보완해 나가며 전보다 더 열정적으로 지내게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전화번호도 메신저도 전부 다 차단해버려서 제가 먼저 알아내려고 하지 않는 한 그쪽에선 저한테 어떤 연락도 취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저는 지나간 과거에 매여 사는 사람은 아니다 보니 거기다 시간 낭비하고 싶지는 않네요. 솔직히 저주를 하자는 건 아닌데 그따위로 해서 회계사가 될 것 같지도 않고 남자친구는 저를 놓친 걸 후회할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어머님을 원망하게 되겠죠. 뭐 그러면 상황 참 볼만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아무튼 사랑 없는 결혼을 하는 건 미친 짓이라지만 너무 차이나는 결혼을 하는 것도 문제라는 걸 절실히 깨달았으니 두 번의 실수는 하지 않을 거예요.